타깃은 어디쯤 있을까?
정신 차릴 필요 없어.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급소
잘못한 이야기.
죽은 자들은 많이 없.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방법을 뭉쳐주면
어디 찾아보십시오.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책을 읽겠어요.
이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문 쪽이 다 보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책을 읽겠어요.
거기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거기
두근거려.
따라가 보죠.
되었어요.
거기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거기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함정은 아니겠죠. 굳이 말하자면 감흥은 없는 공간입니다만 가능하면 병원 신세는 안 지는 게 좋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없는 것보단 낫죠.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따라가 보죠. 숨어볼까? 함정은 아니겠죠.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기다리다 보면 나갈 방법이 생길 리는 당연히 없겠죠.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제법인데요? 자, 열어볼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타깃 확인했습니다. 별 느낌 없습니다. 인간이란 늘 무언가에 의지하고 싶어하죠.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이건 인상적이군요. 침대라. 조금 그립긴 하네요. 함정은 아니겠죠. 타깃 확인했습니다. 급속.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어떻습니까? 타깃은 어디쯤 있으려나?
전 시체가 필요 없어요. 고양이가 구조되면 두근거려요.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급속.
잘못한 이야기.
새로운 타깃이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타깃은 어디쯤 있으려나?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함정은 아니겠죠. 새로운 타깃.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간을 좀 지체했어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누굴 만나면 길을 양보하기도 어렵겠는걸요? 어떻습니까? 자, 열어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함정은 아니겠죠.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들려드리지 않는 책이네요.
어디 찾아보십시오.
재밌을 거야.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책을 닫겠어요.
시작할까요?
들려드릴게요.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새로운 타깃이
재미있는 이야기랍니다.
어디 찾아보십시오.
재밌을 거야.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빨리 연락처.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빨리 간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이 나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읽어주고 싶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별 느낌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타깃 확인했습니다.
어떤 운동일까요?
시간을 좀 주시겠으려나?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혼자 생각하기에는 좋아 보입니다만 따라가 보죠. 거기입니다. 시간을 좀 주시겠으려나? 도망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을 찾아보죠. 수상한 물건은 안 받는 주의입니다만 신문이라도 읽으면서 기다려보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숨어볼까요?
책을 덮었어요. 찾으시는 책 있으세요?
거기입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주의를 끌기엔 좋겠는데요. 어떻습니까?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타깃 확인했습니다.
어떤 운동일까요?
사람들을 찾아보죠. 서로 눈이 마주치는 걸로 할까요?
어떤 운동일까요? 많은 걸 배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이런 곳에 있으면 수상해 보여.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이 정도 재능이라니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많은 걸 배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어떤 엔딩일까요?
이런 곳에 있으면 수상해 보일 텐데. 타겟 확인했습니다. 따라가
잔혹한 이야기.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이건 인상적이군요. 바닥에서 자면 온몸이 쑤시긴 하죠. 타겟 확인했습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망토성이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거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정도 재능이라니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쓸만한 걸 보급했길 바랄 뿐이죠. 바닥에서 자면 온몸이 쑤시긴 하죠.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별 느낌은 없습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타겟 탐색로 파괴합니다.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따라가 보죠.
잠시 책을 닫겠어요. 책을 닫겠어요.
호텔은 첩보 영화의 단골 스팟이죠. 그냥 그렇다는 말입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들려드릴게요. 어떤 엔딩일까요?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타깃 확인했습니다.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거기입니까?
두근거려요. 어떤 엔딩일까요?
따라가 보죠.
나무에 배웠어요.
거기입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거기입니까? 눈에 띈 이상 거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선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